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소이현의 에스테틱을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 <laughs> 아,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그 메디테라피 비타토닉 라인 친구들 소개했던 거 혹시 기억하실까요? 아주 아주 고마운 친구들입니다. 그 후로 제가 듣기로 아주 그 프로모션이 성공적으로 진행됐다고 하길래 아주 너무 뿌듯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기념하여 오늘도 제가 메디테라피 아이템 중에 아 이건 꼭 소개해드리고 싶다 해서 가지고 왔는데요. 이제 바람이 차졌잖아요. 가을 겨울이 돼서 이렇게 찬바람이 많이 불면 피부 탄력도 많이 떨어지고 주름이 엄청 많이 생기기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요즘 피부 탄력 케어를 이 친구들로 아주 아주 집중적으로 해주고 있거든요. 자, 짜잔 뭐냐면요. 메디테라피 링클핏 탱글 아이패치와 짜잔! 슈마지 골드실 리프팅 크림입니다. 예쁘죠? 저 아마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는 진짜 예쁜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 너무 패키지도 고급스럽고 예뻐서 우선은 아이패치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메디테라피를 꾸준히 쓰는 이유가 이 메디테라피만의 특허 기술을 담은 아이템이 참 많다는 그런 점인데요. 제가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. 이게 잘 보여야 되는데. 짜잔. 자, 이 그물망. 여기 이렇게 올망졸망 올망졸망한 그물망. 이 그물망 보이실까요? 이 아이패치가 단순하게 이 콜라겐을 굳힌 아이패치가 아니에요. 얘는 저분자 콜라겐을 아주 촘촘한 이 그물 구조로 응축시켜서 특허 기술을 적용한 패치라고 하는데, 이 콜라겐은 콜라겐에 대해서 가장 많은 연구를 거친 백 퍼센트 프랑스산 콜라겐으로 만든 링클핏 탱글 아이패치예요. 원래 이 눈가 피부는 얼굴에서 노화가 가장 빨리 되고요. 나이가 들면 콜라겐이 감소하면서 눈가부터 힘없이 처지는 거래요. 그래서 눈가 관리 정말 잘해야 되는데 눈가 주름, 탄력 이 관리는 사실은 삼십 대부터 아니지 이십 대부터 계속 꾸준히 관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쌀쌀한 이 날씨에 이걸 관리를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일단은 제가 제 얼굴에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제가 제 손등에도 붙여봤지만 이렇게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 굉장히 사이즈가 엄청 크죠. 얘가 이 앞볼부터 눈가 주변까지 완벽하게 관리할 수 있는 크기라서 정말 전 이 사이즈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패치에 있는 이 필름을 먼저 제거를 하고요. 그리고 그물이 없는 쪽면 요 안에 좀 매끈한 면이 있거든요. 매끈한 면을 붙여주는 거예요. 어, 시원해. 어, 시원해. 이게 붙이면서도 약간 이 쿨링 효과가 있다는 거지. 매끈한 면이 피부에 닿아야 돼요, 여러분. 그물면은 밖으로 이렇게 오고 안쪽에 매끈한 면이 피부에 닿도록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. 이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? 붙이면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까지. <laughs> 패치가 큰 거예요. <laughs> 이게 이렇게 눈가로 쫙 달라붙게 붙이면 약간 이 처져 있던 눈가가 살짝 라인이 올라가고 있어요. 보이세요? 이렇게. 이쪽이랑 다르게. 붙인 쪽, 안 붙인 쪽. 이렇게 늘어진 눈가를 쭉 당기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눈가가 올라가면서 약간 일시적으로 고정이 되는데 꾸준히 사용하면 눈가 라인이 싹 올라가는 거죠. 아이패치 면적 정말 넓죠. 이게 앞볼부터 시작해서 눈가까지 쫙 다 관리할 수 있어요. 이 눈가 주변 피부를 이게 패치가 넓으니까 확실히 케어할 수 있어서 이 넓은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한 이십 분 정도? 자, 여러분, 시간이 지났습니다. 굉장히 투명해진 거 보이세요? 이게 한 이십 분, 삼십 분 정도 붙여놓으면 이 안에 있는 유효 성분들이 피부로 싹 흡수가 되면서 아이패치가 이렇게 투명해져요. 이게 눈으로 딱 확인이 되니까 확실히 조금 더 믿음이 가는 것 같기는 해요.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게 이 친구가 가격이 굉장히 합리적이에요. 그래서 홈 케어 아이템으로 정말 딱이라는 거죠. 사실 집에서 매일매일 관리해야 하는 눈가인데 이게 좀 음, 너무 고가다. 그럼 사실 아껴 쓰게 되잖아요. 근데 눈가는 매일매일 관리해줘야 하는 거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에 홈 케어 아이템으로 정말 딱이라고 생각합니다. 짜자잔. 볼까? 오, 눈가가 여기가 살짝 조금 더 리프팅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여러분 어떠세요? 난 만족해. <laughs> 자, 그리고 이렇게 아이패치로 눈가 관리를 하고 나서는 확실하게 조금 더 리프팅을 해야겠다. 그러기 위해서 슈마지 골드실 리프팅 크림으로 얼굴의 전체적인 탄력 관리를 전 해주거든요. 이 아이 좀 독특하게 생겼죠? 이 위에가 뭘까요? 이 아이는 일명 경락 충격파라고 불리는 아주 유명한 아이템인데요. 다들 광고로 한 번쯤은 만나보셨을 것 같아요. 경락 충격파. 별명 정말 신기하죠? 이 리프팅 크림하고 이 경락 충격파를 같이 사용해 주는데요. 짜잔! 이렇게 결합이 돼 있다가 딱 떼면 디바이스가 나와요. 진짜 신기하죠? 여기 전원 버튼이 있어서 전원 버튼을 누르면 흡수 모드, 한 번 더 누르면 경락 충격파 모드. 이 경락 충격파는 눈가나 입가 같이 이렇게 탄력이 필요한 집중 부위에 사용을 하는데요. 이 이엠에스 디바이스여서 피부에 대고 있으면 막 약간 찌릿찌릿하면서 자동으로 약간 이렇게 떨리는 느낌이 정말 좀 신기하거든요. 아, 이게 리프팅이 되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들려요. 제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렇게 한 번 더 누르면 흡수 모드가 되잖아요. 흡수 모드는 말 그대로 경락 충격파를 하고 난 뒤에 남은 크림을 아주 깔끔하게 피부에 흡수시켜주는 모드입니다. 자, 크림부터 발라봐야겠죠. 자, 크림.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짜자잔. 굉장히 보이세요? 쫀득 쫀득한 거? 이 안에 얼마나 좋은 것들이 들어있겠냐고요. 이 크림 잘 보셔야 돼요. 이 크림 안에 잘 보시면 이 노란색 실처럼 보이는 게 진짜 금입니다, 여러분. 골드. <laughs> 진짜 대박이죠? 제품명에 있는 그 골드실이 정말로 골드, 금인 거예요. 진짜로 골드실이 함유된 크림인 거예요. 진짜 너무 신기하잖아요. 보통 우리가 금실 리프팅 많이 하잖아요. 이 크림 발라주면 금실이 피부를 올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. 금이 피부에 직접 녹아들 수 있게 요 안에 실 형태로 담아냈다고 해요. 지금 우리가 이 금을 피부에 발라서 흡수를 시키는 거예요. 이게 얼마치게? <laughs> 먼저 눈가에 발라볼게요. 이렇게 골드실을 발라주고요. 아까는 이쪽 관리했으니까 이번엔 이쪽에 좀 발라야겠다. 발라주고 디바이스를 켜볼게요. 노란색은 흡수, 빨간색. 빨간색이 경락 충격파예요. 이 레드 불빛이 들어오는데 이거를 한 삼 분 정도 얼굴에 해볼게요. 여기 보이죠? 나 지금 여기 눈가 떨리는 거. 이게 경락 충격파예요, 여러분. 이렇게 해서 골드실에 들어있는 아이들이 이 경락 충격파 모드로 피부에 눈가에 탄력을 주는 거예요. 보여? 보여? 지금 이렇게 떨리는 거? 이게 피부 탄력이 최대치로 올라가고 있는 거죠. 이렇게 해서 눈가를 관리하고요. 같은 방법으로 팔자주름. 우리 또 팔자주름 깊어지면 되게 나이 들어 보이잖아요. 여기도 이렇게 발라서 팔자주름 관리도 해주는 거예요. 이 볼살 여기 밑에 아랫살 처지면 이 아, 정말 너무 안 예쁜 거죠. 팔자주름 되게 깊어져서 이게 되게 신경 쓰이잖아요, 여러분. 이 부위도 무조건 관리를 잘 해주셔야 얼굴이 탄력 있게 쫙 올라가서 얼굴도 작아 보이고 이런 느낌 너무 좋잖아요. 우리 집에서 홈케어 할 때 내가 피부과를 굳이 안 가도 아, 내가 지금 뭔가 관리를 열심히 받고 있구나. 어머 어머 어머, 이거 봐. 너무 좋지 않아요? 이건 정말 직접 집에서 써봐야 느낄 수 있는데 이거 진짜 일 회만 해도 되게 확실히 주름이나 탄력이 개선되는 게 보여가지고 제가 진짜 집에서 자주 손이 가는 home care device 중 하나예요. 사실 되게 큰 디바이스 가지고 다니면서 하면 불편하잖아요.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 까먹고. 근데 이게 크림 위에 달려있으니까 크림 바르고 무조건 삼 분씩 눈가나 팔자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하고 나면 피부 탄력이 전체적으로 정말 쫙 올라간 느낌이고 피부가 한층 더 리프팅된 느낌이 들거든요. 특히나 제가 아까 했던 아이패치랑 리프팅 크림 같이 쓰시면 저처럼 눈가주름, 팔자주름 걱정 없으실 거예요. 그래서 스무스로 해서 노란색으로 해서 크림까지 싹싹 이 좋은 골드실 피부에 다 들어가게까지 관리해 주시면 됩니다. 오늘 제가 하는 탄력 케어 방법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떠세요? 마음에 드세요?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 주목하셔야 될 게 또 있습니다. 아주 특별한 혜택인데요. 메디테라피에서 저희 유레카 시청자분들만을 위해서 유레카 단독 특가 기획전을 열어주셨다고 합니다. 정말 너무너무 저렴한 가격으로 이 기획 세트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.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메디테라피 탄력 라인 세트와 함께 리프팅 고민 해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소이현의 에스테틱은 이만 문을 닫겠습니다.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. 안녕!